사람은 한 번뿐인 인생을 살기에 삶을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은 지각 있는 삶을 살기 위한 우리의 삶의 경주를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잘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에 대한 그런 의문을 제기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는 잘 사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식들이 잘 살기를 원하고 스승은 사랑하는 애 제자들이 잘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잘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잘 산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대화 속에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규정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경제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그 사람 잘 산다라고 말하면 부유하게 산다라고 하는 의미로 다가올 수 있고요. 사회적 지위와 관련하여 이 말이 나왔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 사람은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사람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삶의 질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는 균형 잡힌 삶 혹은 자기 시간이나 혹은 여가를 내면서 사는 것을 잘 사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최근에는 얼마나 자주 웃느냐 혹은 얼마나 가족과 시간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잘 산다라고 규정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것은 모두 직업 혹은 신분, 환경 등에서 오는 것을 말하는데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해석이 좀 달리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한 인간으로서 잘 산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올바로 사는 사람일 것이다 생각됩니다. 한 인간으로서 잘이란 표현은 바르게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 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잘 사는 것, 올바로 사는 길, 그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기독교를 믿지 않는 세상에는 잘 살고 못 사는 것에 대한 절대적 진리에 대한 기준이 없다고 말합니다. 모두 자신이 세운 어떤 상대적 진리가 그 기준이 되어서 자기가 사는 것이 가장 잘 사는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에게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에 조명해 보아야 하고요. 그것에 따라 우리의 삶이 잘 살고 있는가 아닌가를 분별해야 할 줄로 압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 대한 답을 본문에 찾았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잘 사는 삶인가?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마지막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는 우리에게 이렇게 살라라고 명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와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와 같은 삶이 잘 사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창세기 9장 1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고 난 후에 노아로 하여금 다시금 재창조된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가 이와 같이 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잘 사는 길을 제시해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물질주의나 자본주의적인 어떤 관점에 접근해서 아들, 딸 많이 낳고 부자가 되고 점령자가 되고 지배자가 되어서 파괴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이 있기 전 26절에 보면 창조주가 세운 질서에 관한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인간은 창조주로부터 이 땅을 다스릴 위임을 받고요, 다른 피조물에게는 선량한 관리자가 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질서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위로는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고 아래로는 다스린 자가 되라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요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사는 길은 어떤 삶이냐? 이와 같은 질서 안에서 만족을 누리는 것이 잘 사는 길, 올바로 사는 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정해놓으신 질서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속에서 우리가 그 질서에 순종하고 만족하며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창조의 질서 속에서 우리가 잘 사는 삶은 과연 어떤 삶인가? 한 세 가지 정도로 함께 묵상해 보면, 첫 번째로 거룩한 삶에서 얻는 행복이 잘 사는 길입니다. 거룩한 삶에서 얻는 행복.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주의 질서는요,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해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삶입니다. 그런데요, 거룩이란 삶이 왠지 모르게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좋아하고 찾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만, 버려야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이 거룩이란 단어가 그렇게 재미있는 단어이거나 매력적인 단어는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해야 하니 어쩔 수 없이 거룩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 가짜의 거룩한 삶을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모양은 거룩해 보이지만 그 안에 능력을 전혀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삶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와 같은 삶이 결국 거룩한 자의 삶이 될 수 없고요, 이것이 잘 사는 삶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거룩한 삶이 우리의 삶의 행복으로 다가와야 합니다. 행복하게 느껴져야만 그것이 잘 사는 삶입니다. 억지로 하거나 마지못해 하는 것은 잘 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삶이 우리의 삶에 행복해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거룩은요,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은 거룩한 척은 할 수 있지만 거룩한 삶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을 힘입기 위해서 우리에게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거룩한 삶은 결국에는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생기로 불어넣어 주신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함께 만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한 모습으로 transforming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생기로 불어넣어 주신 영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이 영이 하나님의 영과 하나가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거룩한 모습으로 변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과 우리의 영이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하면 닮는다는 말이 있죠. 오늘 우리 졸업식을 하는 학생들, 특별히 오늘 졸업 이후에 이제 가정을 떠나는 우리 자녀들, 여러 가지 염려가 많죠. 걱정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그동안 집에서 학교를 다닐 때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기숙사 생활 한다든지 혹은 자신들이 아파트를 가지고 살게 될 때에 누구를 만날까, 어떤 사람과 친할까, 아주 부모님들의 걱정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에 따라 그 삶이 달라지거든요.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교회에 나와서 혹은 여러분 가정에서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고요, 좋은 스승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가까워지면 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거리와 관계, 함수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닮으려고 하거나 전염되려면 우리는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습니다. 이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C.S. 루이스의 네 가지 사랑이라는 책에 보면 가깝다는 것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정의합니다. 첫 번째로 유사성으로 인해서 가까움이 있고요, 다가감으로 인해서 가까움이 있습니다. 뭔가 닮아서 비슷해서 가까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학연, 지연, 혹은 이웃, 우리 만백성교회 공동체 함께 소속된 우리 교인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유사성 때문에 가까운 사람이 있고요, 다가감으로 말미암아 가까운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유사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사성으로 인해서 가까움은요, 다가가지 않으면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우리가 만백성교회 함께 출석하면서 만백성교회 교인이라고 하는 유사성을 갖고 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교회에 다닐 뿐 함께 다가가지 않으면 더 이상 가까워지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셔서 유사성으로 가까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짐을 위하여 다가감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인 겁니다. 일부러 다가감을 피하는 분도 계세요. 부담스러워서. 하지만 우리가 거룩한 것을 우리의 삶의 행복으로 여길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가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매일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어야 하고요, 말씀의 묵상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transforming이 되어야 됩니다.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되고요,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성령의 거룩한 코이노니아가 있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가까워짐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것이 우리에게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인 겁니다. 간혹은 가끔씩은 이제 결혼 주례를 부탁받고 할 때가 있습니다. 결혼 주례를 부탁받으면 저는 꼭 신랑 신부를 불러서 그 marriage counselor를 합니다. 그리고는 결혼 후에 있게 될, 혹시 있게 될 그런 어떤 불행한 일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결혼 전에 해결해야 될 모든 문제를 신랑과 신부 앞에 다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람과의 관계, 끊어야 될 사람과의 관계 있잖아요, 결혼 전에. 그러면 정리했느냐?
Financial 문제, 뭐 학생들은 론을 많이 받잖아요. 모르고 시집 갔더니 빚이 20만 불이래. 이러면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marriage counsel을 합니다. 뭐 좀 드러내어 놓고 둘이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을 목사가 중재해서 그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결혼 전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marriage counsel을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제가 꼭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희들 얼마만큼 오래 사랑할 것 같니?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아? 묻습니다. 여러분, 결혼하고 나서 지금 불 붙는 이 사랑의 시간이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천년 만년요? 아니잖아요. 길어봐야 2년입니다, 여러분. 사랑에, 매력에 빠져서 사랑을 했다고 한다면 그 사랑이 계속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겠노라고 결심하고 노력하겠노라고 다짐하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결혼이 성사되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랑하는 감정이 식으면 저 사람 관계도 끊겠다라고 하면 그 사람의 결혼은 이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처음 만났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 가슴 두근거림이 있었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볼 때면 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을 훔치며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크신 사랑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꾸역꾸역 주님의 십자가 밑에서 울었던 지난날의 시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갔습니까? 지금도 여전히 그 시간이 생각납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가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때 그 감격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고요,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아닌 것 세 가지를 정했는데 우리에게 다소 충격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로 구원에 이르지 않는 믿음이 어떤 것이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그분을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힘을 믿는, 그분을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그 정도의 믿음 가지고는 구원을 이룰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종교를 숭상하는 사람도 이 정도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능력의 하나님을 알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며 그의 종들을 알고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졌음을 믿는 정도의 믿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사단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릴 정도의 믿음, 기적을 일으키고 모든 질병을 치유하며 마귀들을 제압할 능력을 가진 믿음, 하나님의 나라의 존재를 확신하고 그 나라를 선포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그런 믿음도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이러한 믿음을 소유했지만 주님이 바라는 믿음은 이와 같은 믿음이 아니었기에 믿음 없는 세대요 겨자씨 하나만도 못한 믿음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웨슬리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는 믿음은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이신 그분께 접붙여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접붙여지지 않는, 하나가 되지 않는 어떤 어떤 믿음도 결국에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웨슬레 목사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가 이루어지고 주님 안에 머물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구원의 길에 이르게 될 뿐만 아니라 거룩한 삶이 우리에게 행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잘 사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이 바로 잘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는요, 사랑의 관계로 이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는 우리 인간들이 사랑으로 존경하게 하고 이웃에게는 사랑으로 섬기게 하며 다른 피조물에게는 사랑으로 다스리게 하나님께서는 창조적 질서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삶과 사람과 그리고 사랑은요, 그 뿌리의 한 언어입니다. 여러분. 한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삶과 사랑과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뿌리에서 나온 단어랍니다. 이는 인간은 사랑 때문에 지어졌고 사랑 때문에 사랑하도록 지어졌고 사랑받도록 지어진 존재라는 사실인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잘 사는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드러나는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특히 우리는 사랑을 하나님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길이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에 보면요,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놓고 한참 씨름을 했던 적이 있어요. 도대체 사랑과 두려움은 무슨 연관관계가 있기에 요한서 기자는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말씀하시는 것일까? 그런데 김영복 목사님이 쓰신 너는 내 안에 내가 너 안에라고 하는 책에 보면요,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라고 하는 분이 쓴 인생 수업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하면서 이 우리의 의문에 대한 답을 정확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 호스피스 사역을 하셨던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에 따르면 인간이 가지는 모든 감정은 두 개의 뿌리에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감정의 뿌리는 두 가지라는 거예요. 두 가지에서 출발한다는 겁니다. 하나는 사랑이고 하나는 두려움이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사랑과 두려움의 뿌리를 둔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이 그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랑의 뿌리에는 행복, 기쁨, 즐거움, 감사, 만족, 이와 같은 긍정적인 것이 우리 사랑의 뿌리에서 나오게 되고요. 두려움, 미움, 다툼, 증오, 분노, 근심, 가책, 이런 모든 부정적인 것은 두려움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감정들은 두 개의 뿌리에서 시작되는데, 요한 1서를 기록했던 요한 기자는 바로 이 두 가지 뿌리 중에 사랑이 만약에 우리 마음속의 중심에 있게 되면 이런 두려움을 점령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는 항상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과 행복, 모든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미움 역시도 두려움의 뿌리라고 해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느낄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사랑이 사라지면 두려움이 그곳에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인류를 창조하실 때 진품 사랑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의 뿌리가 자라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속에 벗어난 인간들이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을 싹 틔워서 대적하게 만들고 불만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아직까지 그와 같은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기는 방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을 괴롭히는 여러 가지 많은 나쁜 감정, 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들을 지우는 방법은, 이기는 방법은 바로 사랑밖에 없다는 사실을 요한일서 기자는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어둠을 밝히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쓴 책에 보면 어느 목사님의 간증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간증이냐면 시편 37편에 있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달았다는 것을 간증하고 있는데요. 시편 37편 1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악을 행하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이 37편 1절에 딱 나옵니다. 그런데 10절쯤 가게 되면 악인이 없어졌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악인이 없어졌다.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다. 아니 무슨 악인이 이사를 갔나요? 이민을 갔나요? 개가천선에서 새 사람이 되었나요? 착해져서 그랬나요? 아니죠. 내 마음속에 사랑이 있으니 악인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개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미워하고 어떤 대상에게 증오를 품는 것은 어쩌면 내 마음 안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존재가 더욱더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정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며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게 된다고 한다면 악인들도 사라질 줄 믿습니다. 미워하는 사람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잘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이 잘 사는 겁니다. 세 번째로 죽음을 준비하는 삶이 잘 사는 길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 죽음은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다 죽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를 준비하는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잘 준비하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길이요, 잘 사는 삶입니다. 장례를 많이 치르다 보니까요, 무덤에 가야 할 일이 참 많아요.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이 각양각색의 모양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이 땅의 삶의 그릇만큼이나 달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떤 무덤은 아주 좋은 무덤, 큰 대리석과 같은 이런 묘비, 이런 것들로 아주 좋은 명당의 자리에 자리하고 있는 분이 계신가 하면, 어떤 분들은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잘 보이지도 않는, 빛도 들어오지 않는 곳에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달라 보이지만 안에 들어있는 분은 똑같습니다. 무엇으로? 죽음. 어떤 삶을 살았든지 어떤 환경에서 시간을 보냈든지 우리 모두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을 노래한 한 시인은 죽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죽음, 너는 나와 한 탯줄에서 한날 한시에 태어난 쌍둥이. 너는 나에게서 언제나 떨어지지 않는 또 하나의 그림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우리 인생의 한 일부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죽음을 준비하고 맞아들일 삶을 살아야 잘 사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죽음에는 네 가지 염려스럽고 불행한 죽음이 있답니다. 불쌍한 죽음, 불안한 죽음, 부끄러운 죽음, 경멸스러운 죽음. 그런데 이 네 가지 염려스럽고 불행한 죽음은요, 한결같이 모든 생명이 죽음에 이른다고 하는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사실을 아예 모르거나 전혀 의식하지 않은 채 천년만년 살다가 아무 준비 없이 죽음을 맞으며 당황하고 절망하고 분노하고 암담해하는 모습들, 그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준비하지 않는 죽음, 이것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잘 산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게 되면요, 두 가지 두려움이 온답니다. 저는 뭐 죽음을 보지 않아서, 아직까지 죽음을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이 학자들에 의하면 죽음을 앞두고는 두 가지 공포가 온답니다. 첫 번째로 죽음 앞에서 고통이 찾아올 것만 같은 두려움이 오고요. 두 번째로는 사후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게 될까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온답니다. 그런데 죽음의 시간이 점점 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죽음에 대한 고통의 공포는 사라지고 사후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인가 두려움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임종의 순간을 볼 기회가 참 많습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 없이 성도들의 환송을 받으며 찬송을 부르고 성도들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두려움에 떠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는 내세에 대한 소망과 영생에 대한 확신의 차이입니다. 죽음을 준비하여 두려워하지 않은 채 이 땅의 삶이 하나님 나라에 이어진다라고 하는 믿음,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살았던 분들은 두려움 없이 잘 준비된 그런 임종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는 분들은 죽음이 두려워 그 마지막 생을 매우 안타깝게 보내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의 삶을 사신 분, 주 앞에 흠없고 거룩하며 책망받을 것이 없는 것을 소망하며 살았던 분들은 죽음을 잘 준비한 분들입니다. 잘 사는 것은 바로 죽음을 준비한 사람들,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잘 사는 분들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잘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삶을 돌아보며 후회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바뀐 세상에서 우리의 삶을 찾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우리에게 잘 사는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거룩한 삶이 우리의 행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시는 복이 넘치기 바랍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후회 없고 원망 없는 거룩하고 복된 잘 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